네, 세상을연다 박찬숙입니다. 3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경찰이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를 수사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인터넷이 아주 뜨겁게 달아올랐는데 아니라는 해명이 나왔습니다. 왜 자꾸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지. 그런 가운데 일본의 집권당, 자민당 아닙니까? 사쿠라다 요시타카 중의원이 그 정신대 이 할머니들은 직업적 매춘부였다. 이렇게 해서 우리를 더욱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그 자민당은 당의 생각은 다르다라고 또 이 사람이 아니다라고 취소했지만 속내가 들여다 보인 거죠. 자, 이 얘기를 정대협의 윤미향 대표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경찰이 정대협 수사한다 이런 착수했다 이런 보도가 잠깐 있었는데 경찰 나중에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이거 어떤 겁니까?
사실은 몇 번 그 기자들이 그런 질문을 해왔었어요.
네.
그런 얘기가 있다라는 거 혹시 알고 있느냐. 그래서 우리에게 직접 뭐 소환장이 오거나 또 그런 그 수사 방침이 정해졌다라든가 하는 이야기는 없었다.
네.
그렇게 제가 답변을 해왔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에 그 기사를 보면서 저희도 깜짝 놀랐던 게 지난 24년 동안 사실은 이 수요시라는 거는 정말 평화적으로 초등학생도 중고등학생들도 참여해서 역사를 배우고 또 평화라든가 인권이라든가 우리가 역사 교과서에서 혹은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그런 소중한 삶에 대한 가치를 배울 수 있었던 곳이었어요.
네. 네네. 네. 이번 엊그제 수요 집회도 한 1000여 명이 다 모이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뭐 인종을 초월해서 성별을 초월해서 세계 각국이 함께했던 그런 시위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것은 합법적으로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그게 가능할 수 있었고, 경찰들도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24년 동안 협력하에 그렇게 진행해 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네.
그런데 지금 이 시기에 그런 방침이 정해졌다라고 했던 건 뭐 철회했지만 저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기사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렇게 하겠다라는 것이 기사로 확인한 거다. 직접 경찰에 확인하신 건 아니지만 기사를 보니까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얘기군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기자한테 저희도 사후에 좀 들었는데 직접 경찰 그 고위직에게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면 그게 전혀 없었던 일은 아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러면 경찰 쪽에 직접 한번 문의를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만.
네, 저희가 그걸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앞으로 사실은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만약에라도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경찰 측과 문제점이 뭐였는지, 왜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 안 좋은, 마치 정부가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탄압을 하려고 하는 듯한 그런 모양새를 만들고 있는지 저희가 좀 주의를 해갈 생각입니다.
그렇죠. 예. 네네. 네. 네. 예. 정대협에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위한 정의와 기억재단 이걸 설립할 계획이라고 밝히셨는데 어떤 재단인가요?
저희가 혼자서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어제 이제 그 서울에서 범시민사회단체 약 400여 개 시민단체하고 그리고 500여 명의 개인들이 모여서 우리가 이번에 12월 28일 한일 간에 이루어진 최종적이며 불가역적 타결이라고 하는 그 일본군 위안부 합의를 무효라는 걸 선언을 하고 정의로운 해결로 나가자.
네. 네네. 네, 네.
그것을 위해서 행동도 해나가고 다른 한편으로는 할머니들이 지금 법적 책임이 아닌 법적 배상이 아닌 10억 엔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니 우리가 오히려 시민재단을 만들어서 할머니들도 돕고 또 그런 진상규명이라든가 역사교육을 해가자라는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100만 명이 만 원을 내는 그런 재단 출연자가 되면 그런 활동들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지금 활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박근혜 대통령 엊그제 이제 대국민 담화에서 위안부 문제에 관해서 결과를 놓고 비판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책임 있는 자리에 있을 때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시도조차 못해놓고 이제 와서 무효화를 주장하고 정치 공격에 빌미로 삼는 건 안타까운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을 누구를 향해서 했는지는 정확하게 밝히지 않고 있죠.
네, 책임 있는 자리에 그러니까 역대 정권을 지칭한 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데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사실은 굉장히 그것은 잘못된 판단이죠.
네.
이미 과거 정권, 뭐 이 직전 이명박 정권 때도 이 문제를 처음으로 외교 테이블에 올려놓은 그런 대통령이었고요.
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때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이 있다.
네.
굉장히 강력한 한국 정부의 입장을 다시 한번 표명하면서 일본 정부에게 법적 책임을 추궁하는 그런 활동을 하면서 한일협정 문서를 공개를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이전 김대중 정권 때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그 일본 정부가 법적 배상이 아닌 아시아 여성기금이라는 위로금으로 해결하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 정부의 세금에서 피해자들의 그 위로금을 지급하면서 또 그 매월 지급하는 생활비도 대폭 인상해서 할머니들의 생활의 안정을 기여하기도 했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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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찬가지로 김영삼 대통령 때도 또 노태우 대통령 때도 굉장히 이 위안부 문제가 알려지지 않을 때 국가의 시스템을 만들어냈던, 또 일본 정부에게 진상규명을 촉구했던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루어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진전을 이루어 왔었죠.
네, 네.
그런데 오히려 박근혜 정부에서 한 일이라고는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법적 책임도 그리고 법적 배상도 국가의 책임도 없는 애매모호한 정부의 책임을 받았는데 완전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인 해결이라는, 다시는 한국 정부가 위안부 문제를 국제사회에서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저희는 이 운동에 있어서 참사를 만들어냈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예.
지금이라도 돌려놔야 된다. 더 시간이 가기 전에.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뭐 국제적으로 압박 또 한일 간의 뭐 경제나 지금 통화 스와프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건 아니냐라는 일부 주장이 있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사실은 저희는 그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 초기에 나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베 총리를 한일 정상회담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선언이 문제 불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그랬죠. 아하, 네.
피해자들도 저희들도 그렇게까지 일본군 위안부 문제 온 경제적인 국익 무슨 한일 간의 관계 이 모든 것을 걸으라고 정말 그래서 저희들도 사실은 깜짝 놀랐죠.
네. 예. 네.
위안부 문제에 대한 정부의 책임과 의지를 표명하는 건 다른 방법으로 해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은 3년이 넘도록 일본과 어떤 경제적인 뭐 외교적인 행동이 활동이 다 멈춰져 왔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것이 오히려 대통령에게 큰 그런 굴레가, 네, 그렇죠, 짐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짐이 됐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국익 때문에 다른 문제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것은 최종적이다, 불가역적이다.
네. 네.
특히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완전히 만족스럽지 못할지라도 본인도 그걸 알고 있었단 얘기거든요.
네. 네.
그러면 다시는 위안부 문제를 정부가 제기하지 않겠다라든가 그렇게 해서 다음 정부가 해야 할 일마저도 차단을 해버리는 그런 일이라든가.
네. 네. 지금이라도 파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게 바로 일본의 지금 그 망언에 비록 망언을 봐서도 그것은 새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 윤미향 대표. 이 얘기를 정말 오랫동안 말씀하고 계신 분입니다. 고맙습니다.